이미 신뢰를 잃은 국가는 더 이상의 도움을 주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되는 사업입니다. 두 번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행태를 보면 또 우리를 멍 때리게 할 것입니다. 네티즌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봅시다. 인도네시아가 기존까지 보여준 행보에서 다소 탈피하며 한국에 다시 손길을 뻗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이는 그 뒷배경이 궁금해지는데요. 그것은 인도네시아가 국가적으로 매우 위급한 상황인데 한국만이 보유한 기술이 그 원인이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우선 인도네시아 수라바야의 국영 팔조선소에서 열린 알루고로 알루고로 잠수함 인도식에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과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이 참석한 모습입니다. 길이 육십일 미터 천사백 톤급 소형 잠수함인 알루고로함은 대우조선해양이 팔조선소와 함께 이천십일 년 인도네시아 국방부로부터 일자로 수주한 세 척의 잠수함 중 마지막 함정이기도 합니다. 이 잠수함은 대우조선해양 기술 이전 방식으로 현지에서 조립됐습니다. 앞서 일, 이 번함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국내에서 각각 건조돼 인도네시아 해군에 인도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 바로 프라보워 장관이 한국과 관련된 행사에 참여한 것입니다. 물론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잠수함을 비롯 다양한 국방사업을 진행해왔지만 프라보워 장관만큼은 한국을 피해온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중국, 일본, 러시아, 유럽 국가는 여러 번씩 방문했으나 한국 국방부 장관 등의 방한 초청은 검토를 계속할 뿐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잠수함 인도식에는 전격 등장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이날 축사에서 인도네시아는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았다며 이를 거울 삼아 국토수호 방위를 위해 전력 강화를 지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을 비롯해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과 관계를 중요히 여기며 양국 관계를 더 공고히 해야 한다며 한국은 경제, 산업, 기술적으로 우수한 국가이며 인도네시아의 모델이 될 수 있는 나라라고 잠수함 인도식에서 한국의 꽤나 긍정적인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의 강은호 방사청장과도 케이에프엑스를 논하는 만남이 성사된 것도 특이한 동향입니다. 강 청장은 십사 일 인도네시아에 도착한 뒤 십오 일 프라보워 장관과 레트노 마르수디 외교장관 등을 만났고 이들 모두에게 사월 중 예정된 케이에프엑스 전투기 출고식에 참석해달라고 초청장을 건네고 양국 방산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소식통들은 한국을 계속해서 배제하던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의 행보가 주목된다고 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엑스 대금을 연체하고 잠수함을 주문하고 계약금조차 내지 않은 상황이 다름 아니라 그 핵심에 프라보워 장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케이에프엑스 대신 유럽이나 미국 전투기를 주문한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한국과 계약을 이미 해놓고도 케이에프엑스나 잠수함의 기술 이전 조건이 좋지 않다고 줄기차게 말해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태도를 바꾸며 양국 관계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고착 상태에 빠진 케이에프엑스 공동개발 사업과 잠수함 이자 사업과 관련해 해결의 물꼬를 들지 주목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한국에 대한 인도네시아의 태도 변화는 의외로 다른 문제도 영향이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인도네시아가 현재 국가적인 위기 상황을 앞두고 정작 관련 기술을 가진 나라가 한국뿐이라는 것인데요. 바로 인도네시아가 수도 자카르타카 상당 부분이 침수되고 지반 침하가 일어나고 있는데 가장 시급하게 제안되는 것이 대제방 건설인 것으로 이 기술을 한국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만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는 지구온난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과 지하수 개발 등에 따른 지반 침하 문제가 겹쳐 이천백 년이면 해안도시 대부분이 물에 잠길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막아줄 가장 중요한 방법은 침하가 가장 심각한 자카르타 북부지방의 대제방을 건설해서 바닷물을 막아내는 것입니다. 자카르타 북부 해안 지역은 연평균 칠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씩 지반이 내려앉고 있으며 해안 제방을 쌓아도 점점 밑으로 내려앉아 지난 이천칠 년부터 바닷물이 제방을 넘어 들어오는 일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도심지 배수 재개 부족으로 내륙의 빗물이 잘 빠져나가지 않는 데다 바닷물까지 넘어 들어오니 우기에는 여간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뭔가 효과적이며 극단적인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가운데 한국의 새만금 방조제에 쓰였던 대제방 건설 기술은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김인식 농어촌공사 사장은 최근 새만금 같은 대규모 방조제 축조 경험을 보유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며 인도네시아 정부가 네덜란드가 아닌 우리에게 설계를 맡긴 것도 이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지대가 낮아 침수를 막는 제방으로 유명한 것은 네덜란드이나 새만금 방조제만큼 큰 것을 만든 나라는 없습니다. 마침 한국에 의뢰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북부의 대제방은 길이 삼십삼 킬로미터로 새만금 방조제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와 비슷한 규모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새만금 방조제에 쓰였던 기술과 경험을 그대로 적용해 자카르타 대제방을 건설한다는 방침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타당성 검토를 한국에 맡겼으며 한국은 지난 십이월에 최종 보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설계를 한국이 제시했으니 세부 설계에서 약 사백억 원 정도의 매출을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며 설계도를 바탕으로 건설사가 투입된다면 총 이십조 원가량 잭팟 수주가 터질 수도 있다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자카르타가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 것을 막기 위해 빨리 진행될 필요가 있다며 대방조제 사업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는 매우 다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이천이십이 년부터 세부 설계와 공사를 맡길 것이고 한국은 이천삼십이 년에 해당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면서 기대감도 무르익고 있습니다. 남호성 농어촌공사 인도네시아 사무소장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실제로 대방조제를 건설하기로 하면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발휘할 기회가 될 것이라며 세부 설계, 공사 시공, 감리 분야 등에 참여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소식이 들려오자 의외로 대중들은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경계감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이유로 당장 인도네시아는 수도 이전 문제가 걸려있는 등 예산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수천, 수백억 원짜리 방위사업도 중간에 제대로 이행을 하지 않는 상황이 연출되는데 수십조 원짜리 프로젝트가 잘 되겠냐는 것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당국은 수도 이전을 검토 중인데 이 과정 가운데 한국 정부는 여느 다른 나라보다 빠르게 인도네시아 정부에 청사진을 제시했고 새로운 수도의 건설에 대한 각종 노하우까지 알려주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보르네오 섬 자체가 수도 부지로 과연 적절한가에 대한 의문성도 다시 나오고 있으며 수백조 원 프로젝트라는 허울 좋은 말잔치로 제대로 진척된 게 없다는 게 현 상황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가 사업 타당성 검토만 해놓고 세부 설계나 시공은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 맡길 가능성도 완전히 없지는 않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케이에프엑스 같이 시작해놓고 정작 유럽이나 미국으로 간 것처럼 다른 좋은 조건을 다른 나라가 제시할 경우에 한국은 타당성 검토만 하고 끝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막상 공사를 시작한 다음에 십 년여가 걸리는 프로젝트 기간 내내 공사 대금 문제가 불거질 수 있는 등 전반적으로 이제 인도네시아 관련한 프로젝트는 다소 물음표가 붙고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는 것입니다. 몇 번 손바닥 뒤집는 듯한 태도를 경험한 한국은 좋지 않은 조건의 계약을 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다른 편에서는 이번 자카르타 대방조제는 한국이 진행할 것을 낙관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방조제는 인도네시아 지디피를 대부분 책임지는 자카르타의 침하를 막는 매우 중요한 시설이며 한 해라도 빠른 시기에 공사를 마쳐야 하기 때문에 발주를 하더라도 한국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관련 기술을 실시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것이 중요한 이유이며 한국과 방위 쪽에서는 다소 어긋남이 있었지만 방조제는 급한 문제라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위기 가운데 조코 위도도 대통령을 중심으로 국방장관까지 태도를 고쳐 앉으면서 한국과는 어떻게든 간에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며 협력해 두는 게 좋다는 분위기가 연출된 것입니다. 또한 오이시디 국가 중 경제적 타격을 가장 덜 입은 한국의 국가 위상이 급상승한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낙관적인 견해를 가진 이들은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의 태도 변화가 케이에프엑스 및 잠수함 사업까지 잘 연결될 가능성도 적지 않다고 예상하고 있으며 한국의 신남방 정책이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의견을 냅니다. 이와 같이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불협화음을 내면서도 한국 자체에는 긍정적인 태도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가지 제기되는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지 양국 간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 않는다. 이미 인도네시아는 신의를 잃어버린 전적이 있으니 더 이상 협력해서는 안 된다. 사고 싶은 물건의 대금 전체를 입금하지 않으면 팔리 마라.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자존심이 있다. 대한민국 파이팅.
공기마다 선수금을 받고 그만큼씩만 진행하고 돈이 지체되면 남아서 손해보지 말고 그대로 공사 중단하고 철수해야 한다. 그리고 그 공사에서 완전히 손을 떼야 한다. 신용불량 국가에게 우리가 매달리고 붙잡히고 손해볼 이유는 없다. 어느 나라건 사람이건 고유의 습관 관행을 고치기는 힘들다. 단호하게 대응하는 것이 서로 확실한 신뢰를 가지는데 밑거름이 된다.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되는 사업입니다. 두 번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행태를 보면 또 우리를 멍 때리게 할 것입니다. 한 번이 어렵지 두 번부터는 쉽다. 신중하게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접근하자. 이미 신뢰를 잃은 국가는 더 이상의 도움을 주면 안 됩니다. 뒤통수 그렇게 맞았으면 이제는 거를 때도 됐지. 인니는 무조건 거르는 게 답. 저것들과는 앞으로 협력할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가가 무슨 동네 양아치도 아니고 배신 때릴 때는 언제고 다시부터? 저런 것들은 그냥 걸러라. 또다시 배신한다. 인도네시아는 뭐든지 선불로 해라. 저런 것들에게 또 당하면 그야말로 멍청한 것이다. 우리의 호의를 적의로 바꾼 나라에 더 이상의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투기 출고식에 저들을 왜 부는지 모르겠네요. 저들은 파트너가 아닙니다. 짐작일 뿐이지 저들에 대한 전투기나 관련 기술 제공은 막아야 합니다. 도움도 안 되는 것들. 글로벌 호구가 되지 맙시다. 지금까지 당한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인도네시아는 돈 들고 올 때까지 모른 채 하는 게 답입니다. 케이에프엑스는 실패 리스크가 줄었으니 다시 돌아오려면 제대로 된 값을 다시 협상해서 올려받아야 된다. 질질 끌려다니지 말고 제대로 된 협상을 할 수 있는 인재가 필요하다. 다른 것들도 정부가 끼지 말고 기업들이 철저하게 사업 논리로 진행하면 된다. 인도네시아, 베트남, 일본 이것들은 성향이 비슷. 일단 속지 말고 퍼주지 말자. 딱 사업상 팔 것만 잘 팔자. 특히 인도네시아에겐 돈 먼저 받아야 한다.